안녕하세요. 쌍봉이에요.
십일월 일일 국내 지수입니다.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이팔 퍼센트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 역시 플러스 영 점 육삼 퍼센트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환율입니다. 환율은 플러스 영 점 이칠 퍼센트로 천백칠십칠 점 육삼 원입니다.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테이퍼링이 임박함에 중소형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내 증권사들이 내년 코스피가 이천구백, 삼천육백 대 안팎에서 움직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수성이노베이션이 증강 및 확장현실 핵심 기술 기업과 손잡고 물류 및 게임 사업을 추진합니다. 서학개미들이 미국 핀테크주를 두고 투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중국이 전력난, 부동산 등의 악재로 인해 제조업 경기도 식어가고 있습니다. 우티가 통합 앱을 새롭게 선보이며 국내 모빌리티 시장을 잡기 위한 본격 행보에 나섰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십일월에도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시장에 관심이 쏠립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테이퍼링을 시작으로 통화긴축 본격화가 임박함에 주식시장 전반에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 인해 내년 상반기 중소형 성장주가 상대적인 강세를 보일 것이란 전망이 나오며 내년 초까지 금리가 높은 수준일 가능성이 높고 기업들의 이익이 둔화되고 있는 시기에 상대적으로 성장주가 유리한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입니다. 성장성이 높다고 판단되는 중소형 성장주는 콘텐츠주, 친환경주, 바이오주 등이고 특히 내년 건강관리 업종이 코스닥 강세를 뒷받침할 것이란 관측이 제기됩니다. 국내 증권사들이 내년 코스피가 이천구백, 삼천육백 대 안팎에서 움직일 것으로 전망했고 메리츠증권은 일일 기업들의 실적 개선이 부각되면서 내년에는 코스피가 삼천에서 삼천오백 선에서 움직일 것으로 예상했으며 내년 주도주로는 반도체, 아이티 및 소프트웨어 플랫폼, 친환경 인프라 투자 수혜 기업을 꼽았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도 글로벌 공급망 차질 해소에 따른 주식시장 반등을 예상하며 내년 코스피 지수를 이천구백에서 삼천사백 선으로 전망했으며 글로벌 공급망 차질 해소와 한국 신정부에 대한 기대감은 긍정적인 요인이라며 반도체 가격이 상반기 저점을 기록한 이후 하반기 반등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증권은 내년 코스피 타깃을 삼천육백 포인트로 제시했으면 내년에는 중소형 성장주가 다시 주도주로 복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수성이노베이션이 증강 및 확장현실 핵심 기술 기업과 손잡고 물류 및 게임 사업을 추진합니다. 수성이노베이션과 엔토소프트는 전략적 제휴를 맺고 초광대역 기반 위치 측정 기술을 이용해 스마트 팩토리 등 물류 사업과 메타버스 게임 등의 사업을 공동 추진한다고 일일 밝혔습니다. 수성이노베이션 회사 관계자는 차세대 사업으로 사업 진출을 삼 개월 이상 검토하면서 엔토소프트가 현재 상용화 가능한 유더블유비 기술 보유 업체로 판단, 양사 간 전략적 사업 제휴가 성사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서학개미들이 미국 핀테크주를 두고 투심이 엇갈리는 가운데 연일 하락세인 페이팔은 사들이는 반면 고공행진하는 온라인 핀테크 소파이 테크놀로지를 팔아치우면서 이에 대한 배경에 관심이 쏠립니다. 페이팔에 대해 하나금융투자연구원은 삼 분기에는 이베이 영향이 가이던스에 충분히 반영된 것으로 판단되기에 컨센서스 하회보다는 상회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된다며 삼 분기 대비 이베이 영향 감소, 수수료율 인상 온기 반영, 벤모 수익화 전략 효과 등으로 사 분기에 이전 분기의 매출 하회분을 회복할 전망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반면 소파이는 지난달 모건스탠리 보고서가 나온 후 이십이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연고점 경신을 눈앞에 두고 있으나 서학개미들은 소파이를 팔아치우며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습니다. 중국 이 위 부동산업체 헝다그룹과 중견업체인 프리, 실리, 화양랜 등 최소 네 개사가 지난 구월 이후 원금과 이자를 제대로 상환하지 못해 잠정적 디폴트 채무불이행 상태에 빠졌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중국 상위 서른 개 부동산업체 가운데 삼분의 이가 당국의 대출 제한 기준인 삼 대 레드라인을 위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 부동산 시장 위축과 전국적인 전력난에 중국의 제조업 경기도 식어가고 있고 중국 국가통계국이 전날 발표한 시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는 사십구 점 이로 전월 사십구 점 육보다 더 내려갔습니다. 우버와 에스케이텔레콤의 자회사 티맵모빌리티의 합작회사인 우티가 통합 앱을 새롭게 선보이며 국내 모빌리티 시장을 잡기 위한 본격 행보에 나섰습니다. 우티는 연내 가맹택시를 일만 대까지 늘리고 내년까지 일만 대 이상을 추가하는 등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우티의 씨이오는 앞으로 우티는 기사와 고객을 모두 생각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선진적으로 선보이며 상생을 기반으로 하는 모빌리티 시장 성장에 기여하겠다며 혁신적인 기술을 구현해 국내뿐만 아니라 한국을 방문하는 해외 이용자들도 만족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시월 급등한 비트코인 가격이 십일월에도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시장에 관심이 쏠립니다. 가상화폐 거래소 크라켄은 보고서를 통해 시월 초 기준 대형 투자자의 수는 지난 오월 이후 가장 많다며 가상화폐 시장에 대한 확신을 가진 대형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을 하기보다는 보유하는 방향을 선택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그동안 상승을 주도하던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기대감은 갈수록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